인터넷을 찾다가 이러한 이야기를 읽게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 유대인을 카톨릭으로 한 신부님이 개종시키려고 굉장한 노력을 들였다라고 해요. 오랜 설득 끝에 이렇게 세례성사를 마치고 새로운 카톨릭 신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신부님은 유대인의 머리에 성수를 세 번을 부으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전에는 유대인이었지만 지금은 카톨릭입니다. 이거를 세 번을 외치면서 나는 이전에는 유대인이지만 이제는 카톨릭입니다. 세 번을 외치면서 그렇게 세례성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며칠 후 신부님은 이제 유대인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이제 오랜 공을 들였고 이제 세례성사까지 받았으니까 이제 기대가 있었겠죠. 어떤 변화된 삶의 모습을 기대했는데 이 금요일 날 이 유대인 친구가 이렇게 닭다리를 뜯으면서 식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카톨릭의 그런 절기 가운데 하는 것들 가운데는 이 금요일을 육식을 금하는 금육제라는 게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다른 것으로 대체되어서 그 의미를 이어가고는 있지만 고해성사라든지 어떤 그러한 영향력을 넓히기 위해서 육식을 금하는 그러한 날로 성금요일을 지키는 그런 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부님이 실망해서, 아니 금요일에 고기라니요, 이제 신자가 되셨더니 이 금육제를 지키셔야죠. 그러자 유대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렴요, 저는 이놈을 기름에 세 번 넣었다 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전에는 닭고기였지만 지금은 물고기다. 나는 전에는 닭고기였지만 지금은 물고기다. 이렇게 외치면서 물고기가 되었기 때문에 먹었다. 이런 우스개 얘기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웃기는 이야기로 우리가 들었지만 이 내용들을 볼 때 우리가 믿음의 잘못된 모습들, 잘못된 어떤 사상이 무엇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잘못된 것인가를 우리가 단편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카톨릭의 그 신부님은 어떤 공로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온전히 이루신 것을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그러한 구원이 아니고, 그렇죠? 무언가 공로를 통해서 어떤 금요일 날에 육고기를 금한다든지 또 마리아를 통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행하는 모습들을 행합니다. 유대인은 어땠습니까? 그는 자신이 원하는 모습의 그러한 생각들을 바꾸어서 자신이 편한 곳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믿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스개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성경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이 하나님께서 평가하실 때 나를 예배하는 것 같지만 나를 예배한 것이 아니다. 금송아지를 놓고 출애굽하게 해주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했던 그들의 모습을 우스개로 잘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로마서 9장에 이어서 10장의 말씀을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9장, 10장, 11장은 좀 이렇게 로마서 전체로 볼 때는 좀 특별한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엄숙하고 장엄하게 구원에 대한 교리와 하나님의 선택 그리고 성화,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부분에 사도 바울이 잘 정립해서 신학적으로나 그렇게 잘 말씀을 했다가 갑작스럽게 이제 유대인에 대한 이야기로 흘러서 우리가 지난주 9장과 오늘 10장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의 공로가 없다. 우리의 공로가 없다. 뭐로 믿는 거죠? 뭐로 구원을 얻는 거죠? 오직 믿음으로. 그렇죠? 이신칭의라고 하는 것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됐고, 그래서 저 유명한 종교 개혁가 루터라든지 이런 분들이 바로 로마서를 통해서 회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유대교를 생각할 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왜일까요? 유대인들이 처음에 뭐였죠? 하나님께서 택하셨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민족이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로마 교회 안에 어떤 모습이 있죠? 유대인이 많을까요? 이방인이 많을까요? 이방인이 많은 겁니다. 그렇죠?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적대하는 세력의 많은 이들은 누가 차지합니까? 유대인들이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정작 이방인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교리 안에, 하나님의 그러한 구원의 방법 안에 구원을 누리는데, 정작 택함을 받았다라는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버리셨나? 그럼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데, 선택하시면은 절대로 놓칠 수 없다라고 했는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바로 이러한 문제점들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부분에 대한 설명, 그러면서도 이방인에 대한 선교를 하는 바울이지만 유대인들에 대하여 우리가 전하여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지금 9장에서 전제를 깔았고 오늘 10장에서 말씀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0장은요, 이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왜 전 세계적으로 선교를 해야 되는가를 말씀으로 뒷받침해주는 그러한 중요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문법이나 이렇게 서체나 이런 내용들로 봤을 때는 9장의 앞에 있는 마지막 끝에 세 절을 설명하는 약간 괄호를 친 듯한 확장형의 그러한 성격을 띠는 것이 오늘 10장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흘러갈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왜 10장을 썼을까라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왜 선교해야 되는지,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되는지를 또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그러한 중대한 내용을 품고 있는 장이 바로 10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10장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유대인들과의 관계들을 통해서 또 우리가 어떠한 자세들을 취해야 되는지, 왜 전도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오늘 1절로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구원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실은 그들이 떠나 있는 것이죠. 자, 왜 그렇습니까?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뭐라고요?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자, 뭐가 있습니까? 열심히 있습니다. 열심히 있는데 뭐가 없어요? 올바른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요, 열심과 체험으로 얻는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무엇이라고요? 열심과 체험으로 얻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열심과 체험이 따라오는 거죠. 그렇죠? 열심과 체험은 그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내가 한량없기 때문에 갚고자 하는 자발적인 반응인 것이지, 열심과 체험이 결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구원시킵니까? 복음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유대인에 대해서 그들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오늘 이 이신칭이라는 이 교리를, 이 믿음의 진리를 구약 성경을 비교해서 그들에 대해서 다시금 전하고 있는, 설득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 성경은 사실 구약 성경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구약 성경과 그리고 몇몇의 서신서들이 있었는데 대부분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보는 그런 때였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선택받은 민족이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이방인들은 하나님께서 버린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도 함께할 수 없고, 저들이 하려면 할례를 받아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이 사로잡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쭉 말씀 3절과 4절과 5절과 6절 말씀에 보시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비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4절 말씀을 보십시오. 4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유대인들은 자신의 의로움을 뭐라고 생각했냐면요, 우리에게만 십계명을 주셨다, 우리에게만 택하셔서 이 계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받은 자야. 그런데 이방인은 뭐죠? 그 계명 말씀을 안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들은 버림받았어 라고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도 아니고 뭐 하셨다고요? 율법을 마침 완성하시기 위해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율법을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알고 있는 것은 미워하는, 살인하는 것이 살인죄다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떤 게 살인죄라고 하셨죠? 미워하면은 살인하는 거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신체적으로 몸으로 서로가 이렇게 함께하면서 하는 것이 간음이다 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생각만 해도 간음이다. 즉 예수님께서는 율법이 하찮다, 율법이 없어져야 된다, 부족하다라고 해서 오신 게 아니었던 거죠. 어떻습니까? 더 높은 수준의 율법으로 완성시키시기 위해 오셨던 것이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그러니까 다시 예수님으로 통해서 오신 율법으로 본다면 어느 누구도 열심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구원이고 하나님의 그러한 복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율법이 가진 것이 마치 율법을 다 지킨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그런 모습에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큰 교회에 좋은 시설 가운데서 예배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잘 차려입고 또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찬양과 모든 순서가 물 흐르듯이 잘 흐르면서 경건하게 드려지는 분위기 때문에 아, 내 믿음이 좋을 거야. 우리 교회는 너무나 예배가 차분하면서 은혜롭고 그러한 분위기 때문에 나는 구원을 받았어. 여러분, 우리도 혹시 유대인과 같은 착각을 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구원은요, 그 말하는 진리를 알고 그것을 따르는 것이지 분위기를 체험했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내가 어떤 체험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을 것이다. 내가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지금껏 무얼 했고 무얼 했고 무얼 했고 무얼 했기 때문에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오늘 유대인을 빌어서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공로로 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이 계속적으로 혹시나 우리가 열심과 체험으로 바뀌어가면서 정말 소중하게 해주신, 우리가 율법의 완성으로 주신 그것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그곳에 목매이지 않도록 고귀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해결하신 바로 은혜로 얻는 은혜 앞에 다시금 돌이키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나를 괴롭게 하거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지 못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심과 체험, 여러분 방언했다고 해서 구원을 꼭 얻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교회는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방언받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결코 그런 것이 아니죠. 오늘 5절과 6절, 7절에 보시면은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모세가 말한 그 의대로 한다면은 너희가 그대로 살라, 그럴 수 없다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율법이 더 높은 수준이잖아요. 그럴 수 없는데, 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믿음으로 안 하고 하늘로 올라가서 그 믿음을 증명하겠느냐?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내려올 수 없다. 그러면 반대로 저 무저갱 지옥을 내려가서 예수님을 구해서 오겠느냐? 그럴 수 없다. 그런 노력도 그러한 불가능도 행할 필요가 없다. 무엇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8절에 보니까 말씀이 내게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어디에 있다고요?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 속에 우리가 어떤 지성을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해서 특별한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누구나 밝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쉽게 우리에게 전해주신 것이 바로 복음이다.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원 얻은 것은 내 열심으로 되지 않습니다. 나의 체험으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실 때 우리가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한량없이 넓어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가 자연스럽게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사하며 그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반응하며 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에 있는 열심을 내려놓으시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면서 그 자유함 가운데 주시는 우리의 자발적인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구원의 내용은 예수님의 부활이고 구원의 형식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누구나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내용은 뭐라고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부활. 그렇죠? 자, 9절 말씀해 보십시오. 내가 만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10절에 보면은 또 순서가 좀 바뀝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앞에는 입으로 한 것이 먼저 나오고요. 뒤에는 마음으로 한 것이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설명을 9절은 구원받은 이가 고백할 때의 묘사이다. 구원받은 사람이 내가 입으로 시인하고 나니까 마음으로 믿어졌다. 그런 체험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10절은 구원의 과정을 얘기하는 것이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었기 때문에 입으로 고백이 나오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떤 것이든 여러분 구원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철학적인 거 알 필요가 없죠. 그렇죠? 우리가 뭐 대학원 가서 대학교 가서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성경을 백독하시거나 뭐 정독을 해서 일독을 다 하셔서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오늘 이 로마서의 1장만 보더라도 마르틴 루터가 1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 카톨릭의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것처럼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이 내용만이 바로 구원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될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전도해야 될 내용이 무엇이죠? 그들에게 천지가 어떻게 창조됐고 이 가운데 어떠한 질서가 있고 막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로 설명하고 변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무엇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얻게 된다. 영생을 누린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전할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어리석게 보이는 이 복음에 수천 년 동안의 교회가 세워졌고 오늘 이 한국 땅에 복음이 전해졌으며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신기하지 않습니까? 전도하면은요, 제가 얘기를 할 때 저도 잘 안 믿겨져요. 이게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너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리고 부활하셨대. 그리고 그걸 믿으면 너도 영생을 얻어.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이 나눠져. 어떤 사람은 거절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것에 감격하여 믿습니다. 그리고 나보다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집니다.
어려운 내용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구원의 방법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만 하면 됐던 것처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내용도 우리가 아카데믹할 필요도 없고 정말 그 사람을 다 설득할 필요도 없고 바로 그 예수님의 감동하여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전하는 것이죠. 오늘 그 구원의 형식은 어떻습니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은 누가 받는 것입니까? 유대인만 받는 것입니까? 아니면 헬라인만 받는 것입니까? 누구나 얻는 것이 구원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마음은 우리의 전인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인격적인 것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내 주님으로 믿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바로 그 순간 우리에게 성령 세례가 임하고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 순간 내게 특별한 체험이 없었어도, 그 순간 나에게 어떤 신호나 어떤 시그널이 없었어도 바로 이 말씀, 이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온전하신 단번의 제사가 우리를 그렇게 이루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당시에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장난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로마는 핍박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기도 하고, 유대인들이 그들을 고발하면은 또 그들을 체포해 오기도 하면서 숱한 고난들이 그들에게 있었어요. 근데 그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말을 한다는 것, 표시한다는 것은 바로 이 순교자의 대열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쉬워 보이지만 쉬운 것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있는 주변에서 내가 예수 믿는다라고 여러분 처음 말씀하셨을 때를 한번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있는 회사에서 내가 이것을 처음으로 공표할 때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내가 모범되게 살지 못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쉽지 않은데 그 이야기를 내가 선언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제 내가 한 발짝 한 발짝이라도 그곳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믿음 가운데 거하게 되고 믿음이 자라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 유대인들은 이 말씀이 오늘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타켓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은 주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이거를 그냥 묵음 처리했습니다. 이 성경에 이 주라고 하는 야훼라고 하는 것, 사실 야훼라는 것도 정확한 발음을 모른답니다. 그냥 자음만 적어놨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추측했을 때 야훼이지 않을까라고 해서 하는 것이지 야훼라는 발음도 모를 그것. 그래서 너무나 거룩하고 경건하고 두려워서 부르지 못했던 것이 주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근데 뭐라고요? 주로 시인하면, 주로 믿고 시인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의지적인 행위가 바로 이곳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우리에게 그냥 쉽게 저 예수 믿어요, 저 예수 믿겠어요, 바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고백들을 하고 계십니까? 내가 믿는 구원의 내용은 무엇이고 내가 구원을 받아들이는 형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받는 그 구원과 믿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고백이 정말 우리가 여러 부담들이 있지만 성령께서 나를 성화시켜 주실 것을 믿고 나를 변화시키실 걸 믿고 담대하게 고백하면서 주님의 사랑 앞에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그 뜻대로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이제 이 9장 앞장의 말씀에 뭐라고 하셨죠? 하나님께서 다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죠? 야곱과 이삭 태중에서 이미 그 복중의 태를 짓기 전부터 택함과 아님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토기장이가 하나님이신데 누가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이런 말씀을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정해졌잖아요. 그죠? 누가 구원 받을지 안 받을지 다 정해졌잖아요. 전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극단적인 칼빈주의자들은 전도를 하지 않았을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10장에 와서 보니까 뭐라고요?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자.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듣고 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게 되겠는가. 이런 말씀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예지예정하십니다. 하나님은 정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어떻게 하시죠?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몇 권의 책을 쓰고 수백 년간 신학적인 논쟁을 하면서 싸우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구체적으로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 아세요. 하나님이 다 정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셨잖아요. 오늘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름다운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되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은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는 건데요. 거기에 뭐가 따라야 될까요? 순종이 따라야 됨을 이렇게 연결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16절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왜 버림받았느냐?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버림을 받았다. 그러면서 또 말씀하시죠. 그들이 복음을 안 들었느냐? 땅 끝까지 전하여졌는데 들었다. 근데도 그들이 선택하여서 듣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이 버림을 받은 것이다. 그러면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종의 손을 벌리고 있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11장으로 넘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말씀을 다시금 시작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전도하기가 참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불편하게 왜 우리가 그걸 해야 돼요? 싫어하는 사람한테 왜 그것을 해야 됩니까? 그것 때문에 도리어 방해되는 거 아닐까요? 시대에 역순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당시에는 핍박받고 죽임받는 그 순간 가운데서도 무릅쓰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불편하다면 이 당시가 불편할까요? 오늘날이 더 불편할까요? 이 당시가 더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적어도 그것 때문에 감옥 가거나 우리가 고문 나가거나 힘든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우리 교회 안에 와서 복된 복음을 누리고 떡을 떼면서 즐거운 신앙생활을 하는 곳에 우리가 초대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맛집을 가면서도 심지어 우리가 말하지 않았음에도 소개하면서 여기 가보라고 하고, 굳이 그 사람은 간장 찍어 먹는 것이란데 이거 찍어 먹어야 맛있다고, 이거 먹으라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서는 예의를 따지고, 물론 우리가 방법적으로는 지혜로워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나 우리가 그것이 심하여서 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누구든지 불순종하고 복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아서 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셔야 돼요. 우리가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거절감 들 때 그것을 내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향해서 오늘도 종일 손을 벌리고, 그래서 바울을 향해서 또 수많은 사도들을 또 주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오늘 하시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고 계세요. 오늘 그것을 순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의 그 복음을 믿어서 의에 이르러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10월 새생명 축제 기간 가운데 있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숙제로 여기지 말고 정말 우리가 복음, 너무나 귀한 것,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신 정말 그 선물을 우리가 귀하게 포장하여서 우리의 선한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게 끊임없이 전도하시면서 우리 교회가 그 생명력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주님께 상급을 얻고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